안녕하세요. 에스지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놔두는 일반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고급 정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세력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인 도움을 주고도 있죠. 다만 이와 같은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아, 물론 모든 종목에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장의 중심 종목을 비롯해서 시세의 급등락이 크게 나타나는 세력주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러면 좋아요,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하이드로 리튬에 대해 본격적으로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이드로 리튬 현재 홈페이지 화면이 나오죠. 이 리튬 관련주의 대표적인 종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지난해부터 아주 가파른 상승세가 진행이 됐죠. 지난해 저 이천이십이 년 초반만 하더라도 천 원대에 머물렀던, 천 원대 초반에 머물렀던 그런 주가가 이 리튬과 연관이 되더니 리튬 섹터에 있어서 대장주로 부각이 되면서 이후에 가파른 급등세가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죠. 펀더멘탈보다는 사실 이런 그 리튬 섹터에 키면서 급등이 진행이 되는데, 아, 올해 그 사월 초에 사월 칠일 날 육만 구백 원에서 최고치를 찍고 나서 이후로 급락이 진행이 되는, 급등 후에 급락이 진행이 되는 모습들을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일단 고점을 기록한 이후에 하락세가 진행이 되어 오다가 아, 일단 최근에 만 원대만 유입을 했었죠. 만 천육백구십 원까지 하락을 하면서, 어, 연중 최저치를 또다시 갱신해 나가는 듯 했습니다만은, 아, 오늘은 모처럼 만에 아주 강한 상승세, 현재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일단 주봉상으로 볼 때도 이 백이십 주죠. 백이십 주 이동평균선까지 현재 하락을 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백이십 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확보하면서 낙폭 과대에 따른 반발 매수가 유입되면서, 어, 일단 가격 제한폭까지 상승하고 있는데, 하이드로 리튬뿐만이 아니라, 아, 일단 이브이 첨단 소재라든가 웰바이오텍 등 여타 리튬 섹터 관련주들도 비교적 큰 폭으로 상승하고 있죠. 이는 무엇보다도 이 리튬 시세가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으로, 어, 현재 알려지고 있습니다. 리튬 시세.
리튬 시세가 현재 킬로그램당 백육십이 점 오 위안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지고 있는데, 사실 그 최근 들어서 이렇게 그 리튬 가격 하락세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되면서 현재 반등이 시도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어, 연초만 하더라도 일단 그 탄산리튬의 킬로그램당 가격이 사백칠십오 위안이었기 때문에 연초 가격에 비해서는 아직도 삼분의 일 수준 정도에 불과한 상태에 있다. 물론 최근에 이렇게 낙폭에 따라서 리튬 가격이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만 연초 가격이 사백칠십오 위안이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여전히 연초 가격과는 큰 괴리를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최근에 그 세계 최대 리튬 거래 시장인 광주 선물거래소에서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인도분 탄산 리튬 가격은 톤당 십칠만 이백오십 위안, 십칠만 이백오십 위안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지난달 말만 하더라도 십사만 위안대까지 떨어졌었죠. 십사만 위안대까지 떨어졌었는데, 아, 이렇게 이번 달에 반등이 이렇게 시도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달 말에 비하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량이 상승을 해서 이렇게 반등들이 시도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중국이 동절기를 앞서고서 감산을 시작을 하면서 이 리튬 가격도 하락 추세가 멈추면서 반등들이 이렇게 시도되는 그런 상태에 있죠. 아, 다만, 아, 일단 그 여전히 리튬 공급 과잉 상황에서 전기차 수요에 대한 그런 감소에 대한 부담들도 있기 때문에 리튬 가격이 뭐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전환됐다기보다는 역시 일시적으로 낙폭에 따른 반등이 시도되는 것이 아닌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동사의 경우에도 역시 뭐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선에서의 저항을 완전히 극복을 하지를 못했다 라는 점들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라고 판단이 되는데요. 아, 지금 하락 추세선의 그 장들을 연결을 해보면 여전히 저항선상에서 극복을 하지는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따라서 낙폭이 컸던 데 따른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반등이 시도되는 과정으로 해석을 해야 되겠는데요. 앞으로 뭐 이제 탄산 리튬 가격의 추이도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는지 여부를 점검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이런 탄산 리튬 가격들, 리튬 가격들의 반등 추세가 좀 더 이어지고, 또 동사의 경우에도 기본적으로 한 사오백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꾸준하게 수반이 되는, 이렇게 사백만 주에서 오백만 주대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수반이 되면서, 어, 일단 그 손바뀜 현상이 이어진다면은 최대한 이만 오천 원 정도까지도 상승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이건 이제 근데 아주 긍정적인 측면에서 희망사항이다 라고 하겠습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아직까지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에, 어, 리튬 가격도 어, 낙폭에 따른 기술적인 반등 수준에 머무르고 있고 또, 어, 동사의 경우에는 하락 추세선의 장을 극복하지 못했다라는 점을 감안해 볼 필요가 있겠죠. 따라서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최대 일단 긍정적인 측면에서 보는 것이고, 그렇지 못할 경우라면 일 차적으로 만 팔천 원대에서 이만 원대, 즉 현재 육십 일 이동평균을 포진하고 있는 자리죠. 이만 원대를 추구를 한 일 차 장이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 차 장. 이런 장선에 근접을 하게 되면 또다시 매물에 대한 부담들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이렇게 만 팔천 원에서 이만 원대, 이만 원대의 장을 일단 이만 원대 장을 염두에 두면서 추가적인 상승 시에 일단 이만 원대 근접을 하게 되면은 보유 물량을 한 번쯤 매도를 해주셔야겠다. 물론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리튬 가격의 상승세가 해주고 기본적으로 최소 사오백만 주대 거래량이 꾸준하게 수반되면서 손바뀜 현상이 진행이 될 경우에는 결국에 이만 한 오천 원대까지도 상승을 목표치를 연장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지 못하다면은 일단 이만 원대 일 차 저항을 감안을 하면서 어, 대응을 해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와 함께 사 분기 시장에서 우리 시청자들께서 큰 폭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겠는데요. 어, 오늘 소개를 드릴 종목은 앞으로 인도 시장에서 아주 그 중요한 모멘텀이 전해질 수 있는 종목이죠. 어, 인도 시장에서 어, 아주 대규모 수주와 함께 내년도 실적이 폭발적으로 좋아지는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는 그런 종목인데, 세력들도 매집에 일단 마무리가 된 것으로 파악이 되기 때문에 이제 급등 랠리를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동안에 손실이 컸던 분들께서는 이 종목을 오늘 포트에 반드시 편입을 해가지고, 어, 일단 연말쯤에 보면은 계좌를 빠르게 회복을 시킬 수 있는 지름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오늘 중요한 종목 소개를 해드리니까 포트에 이번에 편입을 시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소개를 시킬 종목은 그 부채비율이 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반면에 유보율은 이천 퍼센트 육박으로 가고 있어서 재무구조가 아주 뛰어난 상태에 있고 실질적으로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그리고 수익성도 우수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장비 업체인데 본업이 여기에다가 이제 바이오 장비에 대한 부분들을 추가를 해서, 어, 이 바이오 장비 쪽으로 사업 다각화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진 상태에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제는 이 차 전지라든가 로봇 쪽으로도 이제 폭을 넓혀가고 있죠. 특히 내년도는 이 차 전지 쪽에서 이 대규모 수주에 대한 부분들이 이루어질 것으로도 보여지는데요. 어, 이와 함께 기업들이 완전히 체질적, 체질적으로 변화가 되는 그런, 어, 것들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사실 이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들의 축을 보면 두 가지 부분으로 크게 나눌 수가 있겠는데, 첫 번째는 본업이 부실한 상태에서 새로운 그 탈출구 를 찾기 위해서, 활로를 찾기 위해서, 어, 시장에서 유행하는 쪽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이런 기업들의 흐름들은 결국엔 좋지를 못하죠. 하지만 본업이 잘 유지가 되는 가운데서, 본업이 탄탄하게 유지가 되는 가운데서 성장 동력을 추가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업 다각화를 진행하는 기업들이 있는데, 동사는 이런 후자의 경우에 해당하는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업도 잘 유지가 되는 가운데서 계속해서 성장 동력들을 추가로 장착을 해가고 있죠. 어, 이차전지 쪽에서의 그 본격적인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동사는 지난해 그 국내 이차전지 업체 지분 오십일 퍼센트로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이차전지 사업으로 다각화를 진행을 했는데, 여기에다가 올해는 테슬라라든가 비엠더블유, 포드, 지엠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업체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는 미국의 이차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했죠. 이 미국의 이차전지 업체 지분 삼십 퍼센트 정도를 취득을 하면서 이 대 주주로, 어, 올라섰는데요. 이 미국 기업이 결국에 인도 시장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동사의 수주 모멘텀을 보다 좀 강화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로 작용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인도의 전기차 판매는 인도 전체 차량 판매 일 점 삼 퍼센트 불과한 상황이지만, 어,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제조업체들이 인도 투자에 본격적으로 나서고 있죠. 중국의 자동차 시장이 그동안에 일단 시장, 그 전 세계적인 자동차 시장의 성장을 이끌어왔다면 앞으로 또 인도 시장에 주목이 되고 있는데, 이런 인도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에 따라서 동사 여기에서 조단위의 폭발적인 수주 증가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앞서 언급을 했던 미국 기업이 인도에 대한 투자를 본격적으로 강화시켜가는 가운데서 동사의 수주 모멘텀으로 연결이 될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이에 따라서 내년도 실적은 아주 대폭적으로 호조되는 퀀텀 점프가 기대가 되는 것이죠. 기술적으로도 역사적인 바닥을 하고 있는 확인하고서 이제 상승 초동기에 진입을 하고 있는데, 세력들의 매집들이 거의 마무리가 되어진 것으로도 파악이 되고도 있습니다. 사실 차트적인 측면에서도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상당히 좀 안정적인 흐름으로 보이고 심상치 않은 그런 그 흐름들을, 어, 거래량에서 느낄 수가 있겠죠. 사실 동사의 경우에는 그동안에 그 수개월 동안에 박스권에서 움직이면서 거래량들이 계속해서 대량으로 수반이 됐었는데, 이런 거래량이 터질 때마다 시세가 한 번씩 크게 나왔죠. 특히, 어, 과거에 이천 원대 이렇게 대량 거래가 수반이 된 이후에 이만 팔천 원까지 수직 상승을 했습니다. 무려 열세 배 이상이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거래량도 심상치 않죠. 이는 앞서 언급을 했던 여러 가지 모멘텀들, 이 퀀텀 점프를 앞두고 기업이 체질적으로 개선이 될 것을 미리 염, 아, 이제 안 그 세력들의 손취 매수가 진행이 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하단에 강력하게 제반 이동평균 수렴이 되면서 지수를 받쳐주고 있는데, 이런 지지선이 붕괴되면서 내려갈 가능성은 크지 않죠. 내려가더라도 뭐 하단에 강한 마지노선이 포진하고 있는데, 이런 가격대가 붕괴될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하락에 대한 폭이나 하락할 확률은 적은 반면에 상승할 확률은 이제 높겠죠. 거래량만 한번 이제 터지기 시작하면 본격적으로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 멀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특히 상단에 포진되는 매물이 별로 없죠. 따라서 한번 본격적으로 시세가 터지기 시작하면 가파르게 시세의 급등세가 나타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현재 시점에서는 포트에 담아 주셔야 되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의 경우에는 비중은 기본적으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어, 담아 두셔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보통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 포트 비중을 종목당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가져가는 분들도 꽤 있죠. 따라서, 어, 다섯, 여섯 개 종목은 기본이고 최소 뭐 열 개 이상씩도 보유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라면 반드시 포트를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 그리고 또 확실한 명분을 갖추고 있는 종목, 그리고 또 세력들이 움직임이 활발한 종목, 이런 종목들로 한 두세 종목 압축을 해서, 어, 일단 그 매매라는 것들이 리스크 관리도 훨씬 더 쉽고 수익도 크게 나는 법이죠. 어, 일단 동사의 경우도 역시 시장의 중심 섹터 중에 하나고, 그리고 또 역시 명분들 확실하다 마-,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인도 모멘텀이 상승의 급등의 트리거로 작용할 것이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또 거래량 측면에서도 심상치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하락할 확률보다도 상승할 확률들이 구십 퍼센트 정도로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부담 없이 과감하게 매수에 나서야 되는 것이죠. 매수 가격은 현재 가격대, 어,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어, 조정을 별로 거치지 않았죠. 그만큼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데요. 매수 가격은 현재 가격 구천 원 정도 됩니다만은 조정을 받을 때마다 매수를 해야겠다. 박스권 하단 부근인 칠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평균 매수 가격은 팔천 원대 초반 정도로 보시면 되겠다. 팔천 원대 초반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 가격은, 목표 가격은 뭐 일, 이십 퍼센트 먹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만 오천 원대에서 한번 걸리는 자리는 있습니다만은 매물이 별로 없죠. 따라서 잠시 숨고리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급등 랠리가 펼쳐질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물량들을 해소하려면 큰 폭으로 상승을 시켜야 되겠죠. 따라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일단 이만 원대 이상까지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따라서 이만 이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되겠다라고 하겠습니다. 아, 이런 종목들 포트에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비중을 가지고서 더블 정도 수익을 내게 된다면 최소한, 어, 계좌의 앞자리 숫자가 바뀔 수는 있겠죠. 그동안에 손실이 컸던 분들이라도 이 종목 한 종목을 제대로 포트에 담아두고 승부를 한다라면 바로 올해 내에 계좌를 모두 회복을 하고 원금을 회복하고 플러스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지금 현재, 아, 확인을 해서 포트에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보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 상단에 번호 나가죠. 공일공 칠육공팔 일삼사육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자세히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고, 또 이와 함께, 에, 비하인드 스토리 원하시는 분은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에스지경제연구소는 모두 고급 정보들을 무료로 다 시청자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활용을 해서 계좌도 두둑하게 불려나가시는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